언제나 어땠는지, 어떻게 하면 좋을까, 도움을 어떻게 하면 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시고,
그냥 그런 X를 이제 좀 정리해야겠다.
일 년 동안 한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는, 좋아하고 다가갔는데 또 차이고 다가갔는데 거부당하는 그 느낌이 아, 몇 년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. 아, 근데 또 계속 볼수록 계속 빠져들면은 그건 뭐 헤어나올 수가 없는 거죠. 그 매력의 늪에서.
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때 그게 아, 나는 안 되는 건가? 나는 독, 독하지 않고 성격 뭉- 뭉퉁뭉퉁하고 그냥 아, 이제 이렇게 넘어가니까.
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면은 어떤 방법으로든 이게 표출이 안 되면 너무 힘들잖아요, 마음이. 너의 마음은 너가 알아서 해라. 나는 말한 걸로 행복하다. 라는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해가 될까 해가 될까.
고백을 다섯 번만 해도 될까요?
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
저 좋아하세요?